저 뭐야, 저 체스판 같은 신발.
<laughs> 씨발, 아니 무슨 닦아.
네.
뭐야 얘.
왔다.
머리 뭐야 이거.
야, 대철이 머리 안 감았냐?
너 어디서 나왔어?
아, 나 머리 감았는데?
얘 어디서 나왔어?
가자. 가자 빨리.
가자 이제.
안 돼.
아니 그럼 올렸잖아.
나 오늘 유튜브 알차게 찍으려고 보조 배터리까지 챙겨왔어. 어, 씨발, 어디다 놓지, 잠만.
그래봤자. 아, 근데 나 아까 불어터진 오징어. 나 그거 하나도 안 봤어.
어, 야, 나 보조 배터리 차에 놓고 왔는데?
뭐라고?
와, 진짜 지역에 주머니에 손 넣고 걷는 거 진짜. 와, 이거 어제 산 거지.
야, 그리고 이게 내가 영상을 봤거든? 이게 너 항상 밑을 쳐 찍고 있어.
야, 아니, 근데 축제 때는 사람들 존나 많아서 다 땅밖에 없어.
아니, 좀 위로 올려, 위로.
아, 올릴 거야, 올릴 거야.
어리에 올리고.
어. <laughs> 저런 행동들이 다 유튜브에 도움이 된다고.
와, 병신.
와.
와, 장애. 와, 진짜. 와, 뭐야. 와, 병신.
아, 씨발놈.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면 지역이 악플밖에 없을 것 같아.
지영아, 내가 욕해서 미안해.
승민아, 일로.
야, 나 원래 밥 먹을 때 찢어야 돼. 그러니까 옛날.
나 근데 밥 안 먹을 거야.
헤헤헤. 반대 전환, 반대.
어, 씨발, 머리카락.
안녕하세요, 친구들.
야, 각도를 이렇게 해야 잘 나온단 말이야.
이제 돌려. 이제 돌려, 그치. 야. 한번 여기서 뭐 그거 하자.
뭐
유튜버면 이런 거 해야지.
뭐?
막 뭐 길 가는 사람 붙잡아서 막 월평해달라 그런 거 해.
어, 무슨 노래 듣고 계시나요?
뉴진스의
뉴진스 하이퍼예요.
넌 내. 안녕, 오랜만.
이거 찢어야 되거든? 근데 묵지로 하면 사사가 나오기 힘들잖아.
이거 뭐 그러니까 뭐 개소리야.
아, 그냥 묵지로 해, 묵지로.
먹으려면은 찢어야 되잖아.
야야, 나 남는 곳에 짱 많아도.
아, 뭐 묵지.
나 어차피 안 먹을 거야.
때까지 해, 씨발.
나올 때까지 한다고?
야, 묵지. 묵지, 묵지, 묵지.
아니, 빠는 어떤 새끼야.
먹지 먹지 못 먹지.
안돼 안돼.
먹지 못 먹지. 어, 됐다 됐다.
오케이, 지역이.
나 진짜 얘랑은 밥 먹기 싫었는데.
아니, 나 안 먹어. 나 먹고 왔어.
누구 먹고 왔어?
너.
야, 근데 다 같이 한.
아!
야야야야, 그쪽 아니라고.
야! 아니라고.
아니, 밑에 찍지 마세요.